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편이더라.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미디안 장로들에게 이르되 이제 이 무리가 소가 밭의 풀을 뜯어먹음 같이 우리 사방에 있는 것을 다 뜯어먹으리로다 하니 그때에 십볼의 아들 발락이 모압 왕이었더라. 그가 사신을 브올의 아들 발람의 고향인 강가 브돌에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이르되 보라, 한 민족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 맞은편에 거주하였고 우리보다 강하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니라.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이 손에 복채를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러 발락의 말을 그에게 전하매 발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모압 귀족들이 발람에게서 유숙하니라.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말씀하시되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이 누구냐? 발람이 하나님께 아뢰매 아뢰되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내게 보낸 자들이니이다 이르기를 보라, 애굽에서 나온 지면, 나온 민족이 지면에 덮였으니 이제 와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몰아낼 수 있으리라 하나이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귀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의 땅으로 돌아가라. 여호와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모압 귀족들이 일어나 발락에게로 가서 전하되 발람이 우리와 함께 오기를 거절하더이다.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매 그들이 발람에게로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십볼의 아들 발락의 말씀에 청하건대 아무 것에도 거리끼지 말고 내게로 오라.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시더이다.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지 알아보리라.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아멘. 이스라엘이 시내산을 출발한 다음 지금까지 자신들을 괴롭혀온 것은 내부적 갈등들입니다. 그 땅 못 차지한다. 안 된다. 그들은 거인들이고 우리는 메뚜기에 불과하다. 어, 이런 내용과 혹은 모세 너만 특별하냐? 모세와 아론 너희들만 특별하냐? 등등의 내부적 문제로 지난 시간들을 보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들이 진군하기 시작합니다. 조금씩 남쪽에서 북으로 진군하며 그들을 막아서거나 방해하는 족속들을 무찌릅니다. 그 중에서도 강력한 상대는 지난 본문 속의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었습니다. 원래는 이스라엘이 그냥 지나가려고 했습니다. 요단 동편을 하나님이 주신다고도 하지 않았기에 모세도 이스라엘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스라엘을 보더니 마구 달려든 것입니다. 결국 전쟁이 일어났고 이 엄청난 두 나라의 왕들이 전멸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거침없이 더욱 북쪽으로 진군했습니다. 그리고 모압 평지에 진을 쳤습니다. 이제 눈을 들어보면 요단강 건너편에 여리고가 보일 지경입니다. 이제 강 하나만 넘어가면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모압 평지에 진을 치고 있으니 모압 왕 발락 입장에서는 굉장히 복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먼저는 매우 두려웠습니다. 본문 삼 절에 보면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왜 모압 왕이 이스라엘을 두려워했다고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서라고 합니다. 남자로서 군대에 나갈 수 있는 그 숫자로 계수된 사람이 레위지파 빼고 육십만 명이 넘습니다. 이 광야에서 사십 년간을 돌아다녔는데도 전혀 숫자가 줄지 않았던 이들입니다. 이렇게 수가 많아서 두려워하고 있는 모습은 마치 이집트의 이 출애굽 시절을 떠오르게 합니다. 그때도 이집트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수가 많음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산에 남자아이 태어나면 죽이라고 했던 것이죠. 지금도 수로 인한 두려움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두려움으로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수를 하나님이 많게 해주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이죠. 내가 번성하게 해주겠다. 하늘의 별처럼 많고 바다 모래처럼 많게 해주겠다 해서 되어진 숫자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수로 주고 있는 두려움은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두려움인 거죠.
그리고 모압이 두려운 이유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좀 전에 누구를 대파하고 왔습니까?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무찌르고 도착한 겁니다. 그런데 모압 입장에서는 아모리 왕 시혼이 어떤 존재냐? 자신들을 패배시켰던 왕이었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 헤스본은 아모리 왕 시혼의 도성이라. 시혼이 그 전에 모압 왕을 치고 그의 모든 땅은 땅을 아르논까지 그의 손에서 빼앗았더라. 그러니까 아모리 왕 시혼이 모압 왕을 쳤고, 그래서 모압 왕은 아모리한테 패배해서 지금 쫓겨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모압 입장에서는 아모리한테 지고 밀려서 여기로 왔는데 그 아모리를 쳐부수고 바산 왕 옥까지 무찌르고 온 자들이 이 이스라엘이라니 마음이 매우 복잡한 거죠. 객관적 전력으로 볼 때 상대가 안 되는 겁니다. 싸워봐야 지는 것이죠. 그래서 얼마나 이스라엘이 싫었는지 삼 절에 보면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라고 되어 있어요. 이 번민하다 이 말이 생각이 많다로 들리지만 이 두려워하다 혹은 혐오하고 싫어하고 미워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모압 입장에서는 이들이 싫증나고 미워진 거죠. 마치 이런 모습은 이집트 왕 이 바로의 고민과 같아 보입니다. 이집트 왕인 바로도 그들의 이스라엘의 수가 많아지고 열 개의 재앙으로 하나씩 하나씩 자신과 이집트를 막 쳐서 무너뜨리는데 바로가 나중에 뭐라고 합니까? 니들 꼴도 보기 싫다. 싫으니 싫증났으니 미우니 떠나가라. 이렇게 출애굽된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스라엘은 주변국들에게 공포의 대상이 된 것입니다. 사실 모압 땅도요, 요단 동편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굳이 전쟁하거나 차지할 마음이 없었습니다. 이제 그냥 넘어가서 요단 서편 가나안 땅 차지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들은 가만히만 있는데도 다른 사람들이 벌벌 떨고 어찌할 줄 모른다는 거죠. 이 내용을 다 아시듯이 이스라엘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데 이 모압이 뭐 하고 있습니까? 사신들과 고관들을 보내서 모압왕 발락의 고향인 브돌에 살고 있는 용한 점쟁이 발람 선지자에게 이스라엘을 좀 저주해달라고 요청하지요. 저주해달라고 하는 것 자체가 힘으로 군사력으로는 자신들이 상대가 안 됨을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는 요청에 발람 선지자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오늘 밤에 여호와께 물어보겠다. 그리고 내가 답을 해주겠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그 백성을 저주하지 말아라. 저주는 고사하고 이미 그들은 복받은 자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셔죠. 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아멘. 이스라엘의 정체성이 이방인 선지자를 통해서 드러납니다. 비록 그들이 죄를 짓고 넘어지고 그런 모습을 보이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서 이미 복받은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히 누구도 그들을 저주할 수 없는 복받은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죠. 이 소리를 들은 모압왕 발락이 가만히 있습니까? 아닙니다. 더 많은 사람들과 더 높은 고관들과 더욱 파격적인 조건들을 가지고 다시 보내지요. 아, 복채가 적었던 것 같습니다. 달라는 대로 부르는 대로 드리겠으니 제발 좀 이스라엘을 저주해 주십시오. 이에 발람 선지자가 뭐라고 합니까? 오늘 밤에 여호와께 묻고 대답해 주겠다. 이 밤을 기다려라. 여호와께서 뭐라고 대답해 주세요? 그들을 따라가라. 그러나 내가 하는 말만 그들에게 해야 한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은 전투력, 군사력으로 최강입니다. 또한 영적으로도 최강이죠. 누구도 어떤 영험한 이방 점쟁이 술사도 감히 저주하지 못합니다. 돈으로 매수해도 넘어가지 않고요. 높은 자들이 와서 설득해도 높은 자리 준다 해도 설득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 두려움의 존재가 되었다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기억하십니까? 이스라엘이 사십 일간 정탐하고 나서 스스로를 뭐라고 비하했습니까? 그들은 크고 강대하고 우리는 작고 초라해서 그들 보기에 메뚜기에 불과하다. 우리는 그들의 밥이고 먹잇감에 불과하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된 것입니까? 이제 곧 모압 평지에서 요단강으로 넘어가는 때니까 이제 거의 광야 사십 년의 말미에 있는 저들인데, 그래서 그들은 그 사십 년간 헤매고 헤맨 시간을 보내었는데 하나님은 그들을 엄청난 두려움의 존재로 만드셨다는 거죠. 그들은 스스로를 메뚜기라고 했지만 모압이 보기에는 소떼처럼 보였다고 말합니다. 본문 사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미디안 장로들에게 이르되 이제 이 무리가 소가 밭의 풀을 뜯어먹음 같이 우리 사방에 있는 것을 다 뜯어먹으리로다 하니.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메뚜기 같다고 했는데 이제 사람들은 뭐라고 합니까? 소떼와 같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온 사방을 다 뜯어먹을 거라고 말하는 거죠. 무섭고 두려운 존재가 된 것입니다.
정탐꾼들은 또한 말하기를 우리가 그들의 먹잇감입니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근데 지금 모압 왕은 뭐라고 말합니까? 자신들이 먹잇감이 되었다는 거예요. 다 우리를 뜯어 먹을 거라는 거죠. 재밌는 것은요, 모압 왕 발락의 이름의 뜻이 약탈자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약탈자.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지금 발락 약탈자가 약탈을 해야 하는데 자신이 약탈을 당할까봐 큰 두려움에 빠져 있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결국 누구 말이 맞았습니까? 누구 말대로 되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 말씀이 맞았고 여호와 하나님 말씀대로 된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이 지난 사십 년간 전쟁 준비 열심히 해서 이뤄진 결과입니까? 이들의 무기가 사십 년간 최신식으로 바뀌어졌습니까? 전혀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들을 온 사방에 두려운 존재로 만드셨지요. 온 세상에 가장 크고 두려우신 여호와 하나님 때문에 그들도 두려운 여호와의 백성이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별거 없습니다. 우리는 별거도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이 광야길을 지나게 하시고 이 우리 걸음에 동행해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또 오늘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로 인함이 아니군 오직 주로 인하여 그렇게 될 것입니다. 나에게 소망의 근거를 두지 마시고 여호와께 소망의 근거를 두고 오늘도 이 믿음으로 또 한 걸음 광야로 걸어 나갈 수 있는 크고 두려우신 그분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